마리, 마리, 뭐해? 귀를 왜 뒤로 넘겨? 어, 귀가 뒤로 갔다가 왔다 가네. 꼬리는 왜 살랑살랑? 응? 귀가 왔다 갔다. 어? 눈을 왜 꼭 그렇게 동그랗게 떠? 응? 아, 귓구멍 예쁘다. 응, 귓구멍 예쁘다. 요렇게 보니까 여우 같네. 꼬리 흔들어봐. 꼬리 흔들어 보세요. 응? 꼬리. 오, 왜 누워? 오, 목도리 한 여우. 왜 누웠어? 응? 기분 좋아? 이렇게 긁어줄까? 앉아. 마리. 앉아. 옳지. 엎드려. 마리. 엎드려. 옳지. 야, 누우면 안 되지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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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야, 이 누웠어. 왜 누웠어? 응? 왜 누웠어? 마리 엎드려. 옳지. 앉아. 옳지. 볼따구 좀 볼까? 볼따구 보들보들 귀엽네. 너 눈썹 좀 볼까? 눈썹? 이야, 눈썹. 어이, 이거 뭐야? 곰돌이냐? 곰돌이냐? 눈썹 한번 보자. 속눈썹 보자. 아, 기분이 좋아? 기분 좋아, 안 좋아? 기분 좋아, 안 좋아? 귀가 까딱까딱까딱. 멍, 멍.